안녕하세요. 저는 알 삼공이팔의 대표 고대웅입니다. 네, 알 삼공이팔은 이천십오 년에 그 미술 교육과 창작을 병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단체인데요. 이천십육 년부터 철공소 골목에 작업실을 만들게 되면서 예술의 사회적인 역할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팀이고요. 지금 철공소 골목 또 이 지역에서 예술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실험하고 시행하고 연구하는 팀입니다. 이 지역에 들어와서 보니까 이 골목이 가진 역사, 또 이곳 사장님들이 가지신 기술적인 가치나 그 배경과 상관없이 이 지역을 재개발의 대상으로만 바라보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저희들이 이 지역에서 느꼈던 것들, 또 배웠던 것들, 또 이곳에 계신 분들과 협업해서 만들었던 것들을 좀 공유하고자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저희 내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난 삼 년은 내부적으로 이 동네 안에서 있었던 일들을 좀 다져가는 시간이었고, 올해는 이제 그것을 외부로 공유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그거 좀 융합해가지고 각각 시행착오 좀 다 같이 녹여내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올해 저희가 내는 책 같은 경우에는 작가 세 명이 지역을 바라보고 겪었던 시행착오에 관한 이야기라고 하면, 내년에 저희가 낼 책은 지역이 담고 있는 이미지와 사연들을 조금 더 집중해서 그것들을 공유해 나가려고 하고요. 그 차후 그 작품 활동에 연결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알 삼공이팔에게 소셜 프로젝트는 취향의 공유이다. 이런 소셜 프로젝트 혹은 지역이나 사회에 예술이 주는 영향을 연구하고 실현하는 작가들이 자신이 느꼈던 취향들, 그런 것들을 공유해 나가면서 비예술인들도 그런 취향에 대한 환기를 시키고 더 함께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소셜 프로젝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